빠라밤 생일 축하합니다. 빠라밤 사랑하는 은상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우 냄새.
하나, 둘, 셋. 축하합니다. 우리 은상이 낳느라고 엄마도 참 고생 많았습니다.
은상이 자연분만이야?
응? 은상이?
어.
똑같지 너하고.
아 그래?
어, 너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.
아 불쌍해.
어.
얜 자연분만 했을 것 같은데.
그럼. 네 녀석이 나온다 그러다가 안 나와가지고.
내 머리가 커서서 그래. 어렸을 때부터 좀 영특했나 보지. 내 크기도 크고.
그래. 엄마 고생을 좀 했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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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지 이거.
리본?
음, 리본 네가 풀어봐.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당겨야지.
아, 어, 잡아당기면 그냥 쭉 잡아당기면 돼.
오.
이 리본 내가 가질래 매드.
자, 그러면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. 오, 칼도 좋은데.
이거 엄마 이거 안 들리는데.
이런 건 그냥 이렇게 드는 거예요.
드는 거 아니야?
아우 진짜 약해, 약해.
오. 약한 게 아니라 멍청한 거였네.
이게 있어 여기 어디 여기 있다. 아, 약해.
누가 약해?
응? 모두 약해.
오 맛있겠다.
자,
내가 가질래.
어? 이거 바뀌었네 칼이?
그러니까 칼이 괜히 뜯었는데 잡아. 하나, 둘, 셋. 오!
이거 그냥 퍼먹으면 안 돼 엄마?
안 돼!
에이.
아, 아니, 퍼먹자.
아니야, 치즈케이크 또 럭셔리하게 먹어줘야.
아니 나 그 칼 하면 어떻게 해? 나 이걸 입을 혀 침을 묻으면 어떻게 이거 닦아야 되잖아.
침 안 묻혔어.
아 묻었어. 다 빨아먹어.
빨아
아니, 아니, 그냥 하자 그냥 하자. 오늘 먹을 건데.
지금 핏줄.
자, 한, 한 점, 한 조각씩.
맛있다 이거.
맛있어.
이게
우선 나 먼저.
그래.
자르니까 다
은상이 여기다 줘, 여기다. 응. 그래, 줘.
이거 초콜릿.
어.
그래.
나도 이거 이것도 먹어 그냥.
그래. 네 생일이니까. 그다음에 아빠.
음, 초콜릿 완전 달라.
이게 치즈가 다 뭉개지네 진짜. 촉촉하네.
자, 은상이.
엄마.
어느 거 줄까? 응. 네가 배가 고프구나. 듬뿍듬뿍 담는 걸 보니. 이렇게 은상이 근데 조금 줬어.
어?
먹고 더 먹어.
그래도 이 케이크 이만 원이 넘는다.
치즈케이크니까 맛있어 보이긴 딱 봐도.
맛있어 보이지?
우와. 우와, 우와, 엄마, 엄마.
응?
노란색 레몬 맛이야.
너무 맛있지?
잘 먹겠습니다.
야, 노란색 주라.
뭐?
이 노란색.
아, 그래? 뭐 엄마가 너 낳느라고 고생했는데 이 정도도 못하겠냐?
음, 음.
음, 음, 맛있어. 내가 좋아하는 치즈케이크. 그만 찍고 드셔요. <laughs> 진짜 맛있어.
음.
그지? 은상아, 너 낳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이런 멘트 좀 날려봐.
감사합니다.
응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